요한계시록을 읽어나가면서 제가 늘 놓치지 말아야 되는 것, 아마 오늘 저녁부터 성경 개관학교를 시작합니다. 7시 반에 만나오래서 시작하는데 혹시 아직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시면 됩니다. 개관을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성경을 읽어나갈 때는 하나하나의 본문을 읽어나가는 것보다는 이 성경이 도대체 어떤 배경이고 어떻게 쓰여졌는가, 그것을 알지 못하면요, 성경을 읽어나가면서 늘 헷갈리는 거예요. 어떠한 환경에서 이 편지가 쓰여졌는가, 이 서신서가 쓰여졌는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혹시 더 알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제 오늘부터 7시 반에 저녁에 저쪽 만나오래서 현재까지 한 10분 정도 하시는 것 같아요. 혹시 오실 분들은 7시 반 맞춰서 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개관을 해서 왜 알아야 되는가를 해야 돼요. 요한계시록 왜 썼다고 했습니까? AD 90년경 이제 너무나 교회 박해가 심한 거예요. 막 고난이 있고 핍박이 있고 시험이 있고 유혹이 있잖아요. 그래서 일곱 교회는 뭐예요? 당시에 핍박받는 성도들, 당시에 어려움 속에 있을 수밖에 없는 성도들에게 권면으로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너 이렇게 안 하면 각오해라가 아니라 이런 유혹과 핍박과 박해 속에서 잘한 것도 있지만 또 너희가 놓친 것도 있다. 여러분, 이 얘기는 교회가요, 모든 것이 완벽하게 갈 수 있는 자리가 있지 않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게 뭐예요? 그 땅에 있는 교회들에게 주시는 칭찬과 책망의 자리를 통해서 또 요한에게 또 어떻게 교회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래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에베소 교회 너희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부터 시작해서 마지막 교회까지 뭐라고 얘기했어요? 너희가 문을 볼지어다 문을 두드리면 열어라. 뭐예요? 너희가 지금 너무 부요한 자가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라오디게아 교회까지 모든 자리자리마다 어떻게 우리가 서야 되는지 땅에 있는 교회들, 그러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도 뜨겁던지 차갑던지 해라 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건 교회에 주시는 말씀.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장차 일어날 심판이 6장부터 시작합니다. 6장부터 막 이제 우리가 막 보면 말이 나오고 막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와요. 그러면 우리가 그 전에 4장과 5장에서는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는지 알면 이 요한계시록을 보는 우리의 눈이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자, 교회에 야, 너의 칭찬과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를 얘기해 줬으면 심판을 이야기하기 전에 이 심판의 주체가 누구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얘기해 줍니다. 그래서 오늘 4장에서는 이 심판의 주체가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이고, 내일 우리가 다룰 5장에서는 그 하나님이 누구요? 어린 양 대신 죽임당하신 어린 양 예수를 통하여 이 심판의 모든 것을 이루어 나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심판을 주관하시는 분이 여러분 나와의 관계 속에서 돌아보시면 돼요. 심판을 주관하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시고, 또 그 심판을 모든 것을 이제 위임받아 이 심판의 재림의 때에 모든 것을 행하시는 분은 누구다? 나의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다. 그래서 성경은 심판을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에게 먼저 그 주체가 누구인지를 알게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을 살아가는, 오늘 너무나 어렵고 힘들고 박해와 핍박이 있고 때로는 유혹이 있는 우리에게 너희가 누구를 바라보며 이 모든 것을 생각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 이 모든 분들이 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심판의 모든 자리가 이루어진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우리가 정말 사랑하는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서는요, 막 꾸중으로 들려도요, 막 기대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막 그런 적 있지 않아요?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막 직장 상사가 너무 좋고 학교 수업을 들을 때 선생님이 너무 좋잖아요. 근데 그 선생님 다른 애들은 다 무서워해. 근데 내가 그분이 너무 좋잖아요. 그분이 하는 모든 것들이 다 그냥 좋아요. 그분이 막 혼을 내도 맞아, 잘해야지. 그분이 막 따뜻하게 얘기해도 다른 친구들은 아, 저거 뭐야 이렇게 얘기하지만, 그분을 좋아하고 존경하는 그 사람은요, 그분이 뭘 해도 좋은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심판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을 소개할 때에 여러분의 아버지이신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험한 세상 그리고 어려운 세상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며 살아가게 결단하는 이 예배의 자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오늘 소개하는 거예요. 이 심판은 하나님이 하시는 거야. 1절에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라고 얘기하죠. 하늘에 열린 문이 있다. 이 표현이 에스겔서 1장 1절에도 등장을 합니다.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나타나세요. 그런데 중요한 건 요한이나 에스겔이나 상황을 보시면 돼요. 에스겔은요, 어떻게 해요? 포로로 끌려가서 바벨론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환상을 보여주시죠. 왜 그러냐면 너는 동족에게 가서 너희가 지금 잘못해서 이 바벨론으로 끌려온 거야. 너희가 이제 회개하고 돌이키면 또 그 날이 되면 하나님은 너의 모든 것을 소생시켜 주실 거야. 이 이야기를 전하는데, 다 좋은데 여러분 지금 포로로 끌려와서 지금 다 죽게 생겼는데 거기다 대고 야, 너 포로로 끌려온 거 네 죄 때문이다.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기 쉽겠어요? 에스겔이 그래서 그 사명을 감당하기가 너무 어렵겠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가 너무 어려울 때가 많은데 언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줄 아세요? 특별한 체험을 하면 돼요. 그죠 여러분? 하나님이 신령한 체험을 하게 하시거나 아니면 여러분 안에 막 큰 감동으로 또는 삶에 막 큰 은혜로 역사하시잖아요. 그러면 순종하거든요. 그래서 에스겔에는 강한 환상으로 나타나시는 거예요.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요한의 시대에 교회가 어렵고 힘드니까 하나님께서 환상을 통해서 하늘문을 열린 걸 똑같이 에스겔서와 똑같이 모습으로 이렇게 보여주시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는 말씀으로 하늘의 문이 열렸다. 내가 들은 바 처음으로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 본문에 사용한 나팔이라는 표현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나팔 소리라는 게 요한계시록에 많이 사용되거든요. 근데 여러분, 나팔 소리는요, 이 이스라엘이 전쟁을 하거나 움직이거나 할 때, 그러니까 여러분 전쟁을 할 때는 막 야 앞으로 전진 이런 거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약속을 정해요. 나팔을 길게 불면 뭐 전진하고, 나팔을 짧게 세 번 불면 우회전하고 좌회전하고 이런 것들을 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팔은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표현들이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라고 명하시는 자리들이에요. 이리로 올라오래요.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여러분 보세요. 마땅히 일어나다는 게 뭐예요? 반드시 일어날 일들을 보여줄게. 그러니까 요한에게, 야, 요한이 너무 힘든 거예요. 요한도 노년이 돼서 마리아 봉양하다가 거의 이제 막 늙음악지 돼가지고는 복음 전하는 일에 이제 뛰어들었는데, 복음 뭐 좀 전하다가 갑자기 이제 그 당시에 너무 교회 핍박이 심해져서 이 밧모섬에 유배가 된 거예요. 여러분 삶 생각해 보세요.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도 아무것도 못하고 있을 때, 복음을 전하고 싶어도 전하지 못하는 상황으로 치달을 때 우리는 막 낙심하고 낭망하게 되거든요. 하나님이요, 당시 교회와 지금 처절하게 뭔가를 하지 못하고 밧모섬에 갇힌 요한에게 하나님께서 어떤 위로를 주시는 거예요? 음성을 들려주시고 환상을 주시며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보여주시면서 너는 이것을 기록하여서 지금 고난받고 핍박받는 교회들에게 알려라. 마땅히 일어날 일을 내가 보여주겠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앞으로 우리가 앞으로 일어날 일들과 지금의 모든 자리를 말씀으로 살아가는 게 필요한 게 뭐냐면 2절 어떻게 시작합니까? 내가 곧 성령에 감동되었더니 라고 돼 있죠. 여러분, 우리는 모든 자리, 지금 보세요. 4장에는 하나님을 얘기하고 내일 5장에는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합니다. 4장과 5장에 모든 진행되는 곳곳마다 누가 계세요? 성령님이 계시는 거예요. 성령님은 여호와의 영, 예수의 영으로 모든 자리를 메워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늘 모든 자리를 통해 우리에게 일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에 감동됩니다. 그리고 보게 돼요. 하늘의 놀라운 천상에 이루어지는 예배와 같은 장면이 보여져요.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 24장로, 네 생물, 일곱 영. 여러분, 이것은 여러분 예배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과의 교제가 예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천상에서 어떻게 예배가 드려지고 있는지를 먼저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 예배는 누가 동참할 수 있는 거예요? 성령에 감동된 사람들이 동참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하늘 딱 봤더니 2절에 뭐가 돼 있어요? 보라, 하늘의 보좌를 베풀었고. 보좌가 먼저 나와요. 보좌.
왜 요한계시록에서는 보좌라는 표현들이 자주 나오냐면 당시에 누가 신이라고 자기를 지칭해요? 황제. 그러니까 황제의 보좌가 가장 위엄과 권능이 있는 것으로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아니다. 진짜 위엄과 권능은 누구에게 있다? 하늘의 보좌에 앉으신 분에게 있다는 걸 얘기하기 위해서 보좌에 앉으신, 보좌가 나오고 보좌에 앉으신 이가 등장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3절부터는 여러분 이제 이 계시록을 읽다 보면 막 이렇게 벽옥 같고 홍보석 같고 뭐 사자, 뭐죠? 사자 같고 독수리 같고 이런 표현들을 볼 때마다 이해하셔야 되는 게 요한의 한계를 이해하셔야 됩니다. 요한이 자기가 보기 봤는데 이거를 설명하려고 하니까 자기가 아는 수준에서밖에 그려낼 수가 없거든요. 근데 하나님도 그걸 사용하시는 거예요. 거기에 막 그냥 벽옥 같다 막 그래서 막 거기에다가 엄청나게 막 뭔가 고민을 막 쏟아내고 실제 벽옥을 보면서 아, 이거는 보좌에 쓰여진 거야 뭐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요한이 볼 때는 이러이러이러한 것 같았는데 그러면 그 벽옥이 뭐고 홍보석이 어떤 특성과 어떤 모습인지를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3절에 보면 앉으신 이의 모양이, 그러니까 앉으신 이가 하나님께서 벽옥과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렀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하나님 어떤 분이시다? 하나님은 벽옥이 뭐냐면 이게 투명한 보석이에요. 투명한 보석. 투명하다, 그러니까 정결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거룩하다라는 표현을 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투명하시고 거룩하신 분이다. 홍보석은요, 붉은색 보석입니다. 붉은색과 우리는 심판과 공의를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거룩하시며 인간의 모든 이 세상의 모든 자리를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이다라는 거예요. 근데 또 하나는 뭐가 있어요? 무지개가 있는데 녹보석, 이 녹보석이 우리가 알고 있는 에메랄드 이런 보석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무지개라는 표현은 여러분 창세기 보시면 알겠지만 인간의 죄를 범하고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을게 라고 하면서 약속으로 주신 게 무지개거든요. 하나님의 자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묘사하는데 거룩하시고 뭔가 공의와 공의로 심판하실 것 같은 위엄이 있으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볼 때는 무지개, 그러니까 하나님 인자와 자비가 크신 하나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왜 이 하나님을 볼 수 있어요? 성령의 감동으로만 볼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보좌가 이렇게 보여지는 거죠. 사도행전에 보면 스데반이 죽기 전에 이게 보이거든요. 근데 그때 상황이 어때요? 모두가 스데반을 돌로 쳐 죽이는 그 상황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위협과 박해 속에서도 성도가 어디에 집중하면 되는 거예요? 하늘 보좌, 하늘이 열리고 하늘 보좌에 집중하는 사람은요, 이 땅을 살아가는 어떠한 위협과 어떠한 두려움에도 무너지지 않아요. 오늘 여러분 기도하실 때 주님, 제가 하늘의 보좌를 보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라고 기도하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꾸 땅을 보니까 흔들리는 거예요. 사람을 보니까 무너지는 거예요. 오늘도 여전히 이전에부터 지금까지 계시는 하늘에서 이 세상 만물을 다스리시고 그 높은 보좌에서 위엄 있게 계시는 하나님을 향한 시선을 놓지 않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과 더불어 누가 있어요? 4절에 보면 또 보좌에 둘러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 위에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관을 쓰고 앉았더라. 여러분, 이거 누구를 얘기할까요? 우리예요, 우리. 24 장로, 구약에는 12지파로 해서 이야기가 진행되고 신약은 12 제자를 통해서 이야기가 진행됩니다. 24라는 것 또한 제사장들의 반차, 제사장들을 24 반차로 나눠서 성전을 섬기게 하죠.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 하나님의 백성들. 여러분, 너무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이건 뭐예요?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 약속하신 게 있거든요. 24, 이 24개 보좌가 있대요. 그럼 라오디게아 교회에 이야기하시면서 내가 너에게 보좌를 허락해 주겠다라고 하거든요. 너희가 믿음을 잘 지키면, 우리가 어제 나눴는데 내가 너에게 큰 보좌를 내게 줄 거야. 또 무엇입니까? 흰 옷은 누구예요? 어느 교회에 약속했어요? 흰 옷은 사데교회. 너희가 이기는 자는 흰 옷을 입은 자가 된다. 여러분, 이 교회 성도들에게 주시는 복이었단 말이에요. 금관은 무엇이었습니까? 서머나 교회의 승리의 면류관을 내가 너에게 주겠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과 이 약속을 신실하게 지켰던 주의 백성들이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자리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고 나서 5절에 보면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우레소리가 나고 보좌 앞에 켠 등불 일곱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자, 그러면은 이제 하나님과 성도가 있고 그 다음에 성령이 있는 거죠. 일곱 영이래요. 일곱 영을 어떻게 할까? 그냥 성경적으로 완벽하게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성령의 역사라고 보겠지만 이사야서 11장 2절에 보면 이 영을 7개 정도로 나눠요. 첫 번째는 여호와의 영, 지혜의 영, 총명의 영, 모략의 영, 재능의 영, 그 다음에 지식의 영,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 그래서 7개 정도로 이사야서에서 구분을 합니다. 물론 이걸 뭐 갖다가 7개 영이다라고 붙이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는 것 같지만 한 분이시잖아요. 여러분, 이 모든 일에 다양한 것 같지만 하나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도 한 성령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일곱 개 일곱의 영이라고 표현하면서 다양한 특성과 성품이 있고 이것을 하나로 연결되는 그 완벽한 영이 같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성도와 완전한 하모니를 이루는 하나의 성령이 이렇게 계시고, 또 하나는 6절 7절이죠. 보좌 앞에 수정과 같은 유리바다가 있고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다. 여기서 나오는 생물이 사자, 송아지, 사람의 얼굴 같고 사람 같다는 거예요. 그리고 독수리 같다. 여러분, 이 생물이라는 표현이 이사야서 6장에 등장하는 스랍, 세라핌이라고 이야기하는 천사들, 에스겔서 1장에서는 케루빔에서 이 그룹이라고 우리는 성경을 써놨는데 이런 존재와 비슷하게 표현을 합니다. 결국 천사와 같은 존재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천사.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과 성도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을 주관한 영, 그리고 이 모든 일을 순수하게 섬기고 순종하는 천사들의 영역으로 이 천상의 예배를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하늘에 있어야 될 존재들을 나타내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면 물론 사자는 권능이다, 하나님의 위엄이다, 송아지는 인내와 섬김과 봉사, 어떤 제사적 봉사의 자리를 감당하는 영, 감당한 천사들, 또 사람과 같다는 건 지성과 도덕적인 의식을 가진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다는 거, 독수리는 통찰력, 신속하고 영적인 비상. 그러니까 각각의 역할을 맡아서 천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순종하며 일들을 감당해내는 거죠. 자, 그런데 이들이 주로 하는 일이 뭐냐? 8절 9절에 보니까 네 생물은 각각 여섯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 눈들이 가득하더라. 이 눈들이 가득하다는 표현을 보면 우리는 눈이 많으면 무섭죠. 그게 아니라 다 보고 다 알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천사들을 통해서 모든 걸 보고 계시고 모든 것을 알고 계시다는 거예요. 그들이 밤낮 쉬지 않고 이르기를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을 또 세 번 외치죠. 그러니까 완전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강조하는 거예요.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셨고 장차 오실리라. 교회 얘기할 때 나는 알파와 오메가다라고 얘기하셨어요. 이게 뭐예요? 처음과 나중 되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죠. 결국은 천사들이 다시 그것을 천상에서 확인하고 있습니다. 9절에 보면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린다. 그리고 10절 11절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24장로들, 아까 말한 성도들도요, 동일하게 세세토록 영광을 받으실 하나님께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하나님만 받으시기에 합당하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왜 이렇게 하늘의 이 모습을 요한에게 보여주면서 이제 요한계시록의 심판의 내용들을 이야기해 주시느냐? 제가 말씀드렸죠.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 모든 심판은 우리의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이 주관자 되신다는 거예요. 그런 여러분들 놓치지 말아야 할 게 뭐예요? 우리의 예배, 이 삶의 자리에 시선을 땅에서 하늘로 바꿔 살아가야 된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가 자꾸 땅만 보며 살아가면 우리는 두려움으로 가득할 수밖에 없어요. 요한이 있던 그 시대에는 엄청난 핍박과 박해만 있고 유혹과 시험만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다 보니까 두렵잖아요. 왜 두렵습니까? 지금 당장 요 앞이 다인 것 같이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성원이 내일 시험 보니 <laughs> 내일 수능 보는데 이 수능이 다인 것처럼 느껴지면 아무것도 못해요. 가정일 뿐이에요. 내게 주신 노력해서 본대로 보지만 이게 안 되면 어떡해요? 저도 예전에 뭐 하나 안 되면 그게 다 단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인생도 연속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의 내 뜻과 다른 자리 또는 시험이나 박해나 어려움의 자리가 끝이 아니라는 걸 여러분 알아야 돼요. 왜요? 우리에게는 영원한 하늘나라와 그 하늘나라에서 우리를 바라보시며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이 계시다. 여러분, 여러분의 시선을 땅에 두지 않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때 오늘 우리 24 장로들이 어떤 성도들은 어떻게 그 영광의 자리에서도 하나님을 섬기느냐? 11절 보시면, 10절 보시면 24 장로들이 보좌에 앉으신 이 앞에 엎드려 세세토록 살아계신 이에게 경배하고라고 되어 있어요. 경배하고. 그리고 그 다음 뭐가 돼요? 자기의 관을 보좌 앞에 드렸다는 거예요. 하늘을 보며 살아가는 사람 특징이 뭐예요? 하늘의 영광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에게 관이 있었어요. 아까 말씀했죠. 아까 전에 머리에 금관을 쓰고 있었던 이 성도들이 그 금관을 하나님께 엎드리며 관을 내어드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늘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사람들은요, 우리의 관을, 우리의 왕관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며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내가 생각한 대로 모든 것을 확신하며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내 모든 것들이 다 주님 안에 있다는 것을 온전히 인정하며 살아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 땅의 자리에서 하늘의 관점을 가지고 나를 내려놓으며 살아가는 삶. 왜 그래야 됩니까? 하나님은 이전부터 지금까지 앞으로 그 보좌에 흔들리지 않게 계시는 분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을 놓치면 자꾸 무너지고 내 힘이 들어가는 거예요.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우리 육체는 후패해져 가잖아요. 쇠약해져 가잖아요. 오늘 아침에 새벽에도 막 만나면 서로 한 얘기한 게 나이가 들면 뭐 어쩔 수 없어요. 저도 요즘에 막 어제까지도 계속 콧물이 막 나고 그러니까 힘들더라고요. 비염 때문에. 그래서 어제 저녁에 자기 전에 이제 약을 먹고 좀 잤습니다. 이제 약이 없으면 안 되더라고요. 예전에는 상처 좀만 나도 가만히 놔두면 하루 이틀 지나면 딱 쟁이지고 그냥 괜찮은데 요즘에는 상처가 나면 무조건 약을 발라야 되더라고요. 안 그러면 오래 가더라고 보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체는 연약해져 가고 더 어려워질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영은 날마다 새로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몸이 후패해져 가도요, 우리 영이 새로워지면 우리는 늘 새로운 하루를 살아내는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매년 새해가 아니라고 했잖아요. 새해다, 와 새날이다, 첫 달이다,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내 안에 영으로 새롭게 부어지면 오늘 하루가 새로운 하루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그 자리를 누구 다른 이 세상의 그 어느 것에 내어주지 말고 오직 주님 앞에만 내어놓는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의 예배를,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다시 한번 돌아보세요. 시선을 바꾸세요. 누구에게요? 하늘에 계신 하나님 그 보좌에 집중하세요. 이전부터 지금까지 앞으로 절대 흔들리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시며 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주시며 가장 좋은 것 뭘 주셨어요? 자기 아들을. 자기 아들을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모든 일들은 누구를 위한 거다? 우리를 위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어려움의 자리도 나를 위한 자리예요. 불평과 원망할 수 있는 충분한 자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주시는 자리예요. 그때 우리가 뭐예요? 신실한 마음으로 견디고 입으로 죄범하지 않고 우리의 생각으로 악을 행하지 않고, 여러분 나중에 시간 지나서 하나님이 갚아주실 때 부끄럽지 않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갚아주실 건데요, 그때 가서 그때 원망했던 것들, 그때 막 저주했던 것들, 막 악을 행했던 것들이 생각나며 너무나 내 자신이 부끄럽고 수치스럽지 않게 오늘 하루 보좌에 앉으신 주님을 확신하며 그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성도로 살아내신다면 오늘 이 24 장로, 이 성도들로 하여금 승리의 관과 영광 가운데 동참하게 하실 그 하나님을 오늘의 삶에서도 반드시 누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흔들리지 마시고 보좌의 시선을 집중하며 주님께 내어 맡기는 귀한 하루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여전히 우리가 살아가기에는 벅차고 어렵고 버거운 하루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내 뜻대로 되지 않아서 힘들고 어려운 자리가 너무나 많고 요한과 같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으로 치닫게 되고 교회는 많은 핍박과 박해와 유혹 속에서 순결한 신부로 서기가 너무나 어려운 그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요한을 부르며 보여주신 이 요한의 계시는 어쩌면 오늘을 살아가며 무너진 또 넘어진 낙심하고 두려워 떨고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 믿으며 오늘 하늘을 열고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하늘의 보좌, 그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오늘 그 하나님이 여전히 나를 바라보시며 이전에도 지금도 세세토록 계시는 그 하나님을 놓치지 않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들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승리의 관을 흰 옷을 입고 보좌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저 우리 모든 성도들의 귀하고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을 위하여 아낌없이 자기 자신을 내어주시고 또 이 모든 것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아낌없이 십자가에 내어주신 우리 하나님, 우리 예수님, 그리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럼 이 시간 기도하시.